최근 상가시장에서는 초기 자금 부담을 고려해 계약금 조건을 완화하거나 중도금 무이자 융자를 해주는 등 금융 마케팅이 확산되고 있다. 수분양자 입장에서는 이 같은 금융 혜택을 잘 활용하면 합리적인 가격에 알짜 물량을 선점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인 만큼 다양한 금융 지원을 제공하는 알짜 상가에 관심을 가져볼 만하다. 반도건설 에코델타시티 반도 아이비플래닛의 특별한 금융 혜택도 눈에 띈다. 계약금 10%의 중도금 무이자 혜택으로 입주 시까지 자금 부담을 없앴다. 여기에 계약금 연 5% 이자 지원의 중도금 대출자서 유예, 안심임대 지원 등의 혜택을 통해 계약자 부담감을 줄였다. 반도건설 에코델타시티 반도 아이비플래닛은 지하 2층에서 지상 8층, 연면적 16만 6,292제곱미터, 총 1,128실. 축구장 4배에 달하는 부산 최대 규모 스케일의 지식산업센터로 부산 에코델타시티 도시지원 OBL 제조형 업무형 독립형 애단지 내 지상 1층 82실 규모의 상업시설이 함께 조성된다. 반도그룹이 시행 시공을 맡아 자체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는 에코델타시티 반도 아이비플래닛 중 이번에 공급되는 단지 내 상업시설 82실 모두 1층 전면부 배치되어 가시성은 물론 접근성이 우수하며 4.8에서 5.4m 층고를 높여 개방감을 더했다. 전용 면적 10에서 30평으로 구성되어 있어 분양가가 합리적인 장점을 지니고 있다. 반도건설 에코델타시티 반도 아이비플래닛 단지 내 상업시설은 총 1128실의 기업체, 종사자 등 예상 상주 인원 5천여 명의 내부 수요 독점을 비롯해 에코델타시티의 약 7만 6천여 명의 거주민 배후 수요를 품고 있다. 주변으로 녹산국가산업단지, 화전일반산업단지 등 인근 약 19개 산업단지 7천여 개의 다양한 입주기업이 위치하고 있으며 부산지방법원 서부지원, 부산강서세무서, 사하등기소, 명지동 우체국 등 배후 수요를 기대할 수 있는 행정생활 인프라도 갖추고 있다. 에코델타시티 반도 아이비플래닛 단지 내 상업시설 모델하우스는 부산시 강서구 명지동에 있다. 준공은 2026년 9월 예정이다.